바람나서 이혼한 아들이 새 며느리를 데리고 왔습니다. 제 아들은 바보입니다. 입에 담기 그렇지만 여자를 참 좋아합니다. 그건 누굴 닮았냐고요? 네, 제 남편입니다. 죽은 남편도 젊었을 때 바람을 많이 피웠거든요. 핏줄은 어디 안 가더라고요. 아들의 첫 결혼은 오 년 전이었습니다. 예쁘지는 않았지만 성품 바르고 따뜻한 아이였어요. 저는 그 며느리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항상 저에게도 예의를 갖췄고 밖으로만 나돌던 아들 때문에 혼자 참고 기다리고 결국 못 버티고 먼저 이혼을 청했습니다. 아들을 생각하면 안쓰럽지만 그 며느리가 딸이었다고 생각하면 아이 생기기 전에 잘 끝냈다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 년이 지나 아들이 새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딱 봐도 여우가 외모는 화려하고 누가 봐도 미인이었습니다. 전 며느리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만남에서 터졌습니다. 새 며느리 될 아이가 당당하게 말하더군요.
어머니, 저희 집 해주실 거죠? 오빠가 그러던데요. 제가 말하면 엄마가 서울에 삼십 평대 아파트 해주신다고요?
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. 아, 이 아이 보통이 아니구나. 그 뒤로 아들은 저를 붙잡고
엄마, 제발 삼십 평대 아파트 해줘. 그거 있어야 결혼한다잖아.
하며 들들 볶았고요. 제가 혼자 지내고 있는 작은 아파트를 팔고 아들이 사는 곳 전세금 빼고 대출까지 끼지 않으면 도저히 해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단호하게 말했죠. 안 된다. 너희 힘으로 시작해라. 엄마도 혼자 집 없이 살 수 없고 조금 가진 돈은 엄마 노후야. 그런데 며칠 뒤 둘이 다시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그 여자애가 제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오빠 재혼이고 저는 초혼인데 제가 이런 취급까지 받아야 해요? 어머니, 재혼이면 더 챙겨주는 게 예의 아닌가요? 제 친구들은 결혼할 때 집이며 명품 가방 예물 다 최고급으로 받아요.
그 순간 웃음이 나더군요. 외모만 좀 받쳐주면 정신줄 놓고 겉만 보고 좋아서 덥석 결혼한다고 온 제 아들이 한심하기까지 했고 처음부터 당연하단 듯 바라던 이 아이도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딱 한마디 했습니다. 결혼이 정말 하고 싶은 거면 네가 제대로 알아보고 네 힘으로 시작해라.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책임은 전부 네 몫이다. 엄마는 더 이상 도와줄 생각 없다. 아들이 걱정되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저는 이제 그 아이의 결혼에 어떤 도움도 어떤 결정도 더 이상 해주고 싶지 않습니다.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